그래서 거기서 일 년 넘게 버텼어. 그러고 나서 비엠더블유 갔어. 비엠더블유 갔다가 그것도 때려치더라. 그리고 유학 간 거야. 방법은 여러 가지야. 근데 기본, 기계를 기본으로 배우기는 아주 좋은 환경이고, 음, 현타가 아니야. 제대로 배우는 거야. 어, 아주 좋은 경험하는 거라고 난 추천하고 싶고, 그거 오래 해서 제대로 청소하는 것부터 배워. 그거 나중에, 나중에 집에서도 쓸 일 많아, 그 기술. 정말 많을 거야. 집에 있는, 나 아까 얘기했듯이 똑같은 현상이 가스레인지 후드 있지. 후드 뜯어갖고 청소해야 되는데 그거 부- 주부가 못해. 남편이 해줘야 돼. 그거 안에 뜯으면 기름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? 그거 주기적으로 청소해줘야 되고, 몇 년 쓰면 후드도 통째로 바꿔줘야 돼. 그것뿐만이 아니야. 그런 환기 시설이 집안에 몇 개 더 있어. 뭐 욕실에도 있지. 욕실에 왜 기름때가 낄까? 음, 선풍기도 주기적으로 먼지 제거하지? 거기도 기름이 있어. 그건 왜 낄까? 아, 맨날 청소하고 와갖고 집에 퇴근해갖고 집에 가서도 청소해? 안 해! 그럼 그거, 그거 다 누가 먹는 거야? 내 아내랑 내 아이가 먹는 거잖아. 해줘야 되는 게 맞아. 아, 이런 게 여기도 끼네. 내가 그래서 확인해보라고 하는 거야. 도대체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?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해해야 되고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야 하고 미리 대응도 할 수 있어야 하고. 좋은 공부야. 핵 분열이라는 개념이 없던 시절에 그 개념을 이해하고 연구하고 이걸 에너지원으로 무기화시키는 이런 개념에서 거기에 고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, 수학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, 어, 이제 그때 이제 수학이 필요한데 수학적으로 계산했을 때 원자가 분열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계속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내용이 나 중간에 나오는데, 그걸 이용해서 바를 만들 수 있다. 하지만 하고 우려하는 게 뭐, 뭐가 있냐면 이 연쇄 반응이 어디까지 갈 것이냐.
아,
그래서 만약에 아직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수학적으로밖에 계산이 안 됐거든. 그래서 만약에 이 연쇄 반응이 안 멈추고 계속 일어나면 어떻게, 어떻게 될 것이냐. 그러면 지구를 감싸고 있는 대기가 다 폭발하는 거야. 그럼 지구가 멸망해버리는 거지. 지구 전체가 폭탄이 되는 거야. 맷 데이먼이 그런 대사를 해. 이 버튼, 그, 거기도 빨간 버튼이 나오잖아. 빨간 버튼을, 그, 저 예고편에 나오지? 빨간 버튼. 그 예고편의 자막도 그게 나와. 이 버튼을 누르면 인류가 멸망할 수 있는 거네? 라는 얘기가 나와. 그게 그 얘기야. 파인만도 거기 나와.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. 이 영화 대사 중간에 딱 일 초 나와.
게임 이론 만든 분이시죠. 파이, 리처드 파인만.
파인만이 거기에 이제 일 초 딱 나오는데, 아무튼 그 파인만부터 시작해서 그 역대 어, 그 당시에 최고의 물리학자들이 거기 다 총동원돼갖고 나오는 거고, 그 과정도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 많은 다양한 사람들, 다양한 인종들, 다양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모여서 팀워크를 이루는 그 과정, 그걸 그래서 어찌어찌 성공을 시켰는데 그 이후는 갑자기 바뀌지. 거기에 인간의 심리와 정치가 들어가 있는 거야. 그걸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돼. 아무튼 그 버튼, 네가 느꼈던 그 버튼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, 그게 맞아. 꽤 큰 즐거움이야. 너는 그 단순 청소만 하고 나도 그 느낌을 느꼈지만 고장난 거, 작동 안 하는 걸 네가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여해서 고쳐낸 다음에 눌러서 작동이 될 때 그 쾌감은 비교도 안 되지. 음, 그걸 느끼라고 하는 거야.
어, 어.
어, 요 정도 난제를 풀었을 때 이 정도 즐거움이야. 근데 더 어려운 난제를 풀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좀 더 어려운 기계를 만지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지. 그것도 윌 헌팅에서 보면은 난제를 풀어내는, 수학 공식을 풀어내는 장면이 나오지. 그때 그 쾌감. 그럼 더 어려운 거 어려운 거 계속 도전하듯이. 응? 이 오펜하이머도 마찬가지였었어. 안 된다고 하는 거를 연구해서 해냈을 때 그 쾌감. 인터스텔라에서 유레카 외치잖아. 그거 야 힘들어. 정말. 아무도 몰라 그런 즐거움. 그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거지. 느껴봐. 느껴볼 수 있을 거야. 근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더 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가야지. 혼자보단 팀이 훨씬 더 즐겁고.
저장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delete 버튼을 눌러버린 거야.
야, 최강이다. <laughs> 그럼, 그럼 데이터 싹 다 날라간 거 아니야?
아, 그, 그 버튼 자체가, 그러니까 delete 눌렀다, 어, 잘못했다 하고 껐는데 몇 개가 좀 날라갔었나 봐.
기자가 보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지금 저긴 저는 어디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화재는 하는데 촥 블루스크린이야. 지금 전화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게
끊어.
생방
아, 이거 봤는데.
봤는데 기억이 안 나?
네.
그럼 그, 그 여러
여기, 여기, 여기 띄워놓고 이걸 보고 있는데 만일을 대비해야 되지 항상. 근데 그 자리에서 얘는 전화를 끊어버린 거야. 그래서 방송 사고가 났지. 차라리 사고가 났다. 아, 그래서 이제 앵커가 아, 연결이 고르지 못했다. 사과하고 그냥 끝나버렸어. 여기서 어버버버 해갖고 사고 더 크게 치는 것보단 끊는 게 낫다. 어. 그래서 걔 끊어버렸어. 근데 문제가 이제 그때부터 그 앵커의 반응.
이제 사고는 쳤지. 어. 다시 방송국 들어가서 앵커 만났어. 앵커는 이제 당대 탑스타잖아. 최고참. 딱 보자마자 정강이를 발로 걷어차고, 음, 뭐하는 새끼냐고 말이야. 어? 그치? 막 욕 먹겠지 당연히. 만일을 대비해서 뭐 지가 쓴 건데 외우기라도 했지. 외우기 안 되면 만일을 대비해서 프린트라도 해놨어야 될 거 아니냐고. 당연하잖아. 만일을 대비해야 되는 거니까. 죄송합니다. 그러지 뭐 어떻게 해. 근데 그 선배는 그 자리에서는 그렇게 혼을 내는 게 맞아. 근데 뒤에선 뭐라고 하느냐? 잘했다 그래. 어차피 그런 상황 처음엔 있을 수 있거든. 있을 수 있어. 있는 일이야. 어. 하지만 판단은 잘했다. 거기서 어버버버 하다가 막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끊, 끊는 게 훨씬 최선의 선택인 거죠. 그래야 그런 실수를 했기 때문에 다시 그런 실수를 안 해. 똑같아. 얘도 지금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야. 얘도 지금 말도 안 되는 실수했지만 누구나 다 해. 일을 배우는 과정에서 다치지만 않으면 돼. 그런 것들. 뭐 이래, 이래 목공도 해봤지만 지금 이런 거 작업할 때 이렇게 이거 바이스에 물릴 수 없잖아.
네.
네.
뭐 이렇게 붙일 때, 나무끼리 붙일 때도 마치고 클램프로 딱 묶어서 며칠 놔둬야 된다는 말이지.
클램,
그럴 때. 그때는 바이스 쓰는 게 아니라 클램프를 쓰는 거다.
클램프.
그래서 보통은 여기서도 요거는 목공에서 주로 쓰기 때문에 이게 딱 봐도 큰 힘으로 조여지지는 못하게 만들어져 있잖아. 그러니까 얘는 목공할 때 주로 쓰는데 여기도 보면 대놓고 접착할 때 많이 쓴다고 돼 있잖아. 그래서 요 나무를 고정하는 이거기 때문에 이 일 번 저도 나무로 만들어져 있거나 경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많고, 그 중간에 홈을 파 있고 그 안에 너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. 이 너트에 긴 볼트를 연결해서 이 손잡이를 돌리면 이 저 둘 사이가 좁아지는 이런 원리로 만들어져 있다. 글라스 같은 경우, 유리 같은 경우야 뭐 당연히 잘못 조이면 깨질 테니까. 왜 깨져? 이 클램프로 조였을 때 유리가 깨지는 이유는 뭐야?
힘을 너무 과하게 받아서.
아니지. 그럼 여기다 여기 보면 브라스나 우드를 이용해서 받치라고 돼 있잖아.
더 집중. 네.
뭐 건설업계에서는 스카이라고 부르는데 사람 태우고 이렇게 건설할 때 쓰는 있지?
네,
그런 차 보면 딱 바닥에 고정할 때 이렇게 나와갖고 다리 내려오잖아, hydraulic으로.
네, 네, 네.
내려올 때 이게 그냥 시멘트 바닥에 닿으면 안 돼.
네, 그래서 뭐 나무나 그런 걸로 받쳐요.
나무로 되지.
예,
근데 나무 안 대고 작업하는데 사람들이 꽤나, 꽤 많아. 근데 거기다 왜 나무를 대?
네, 있어요.
이 C클램프로 조이면 왜 깨져?
집중돼.
뭐가?
힘이.
스트레스가.
스트레스가.
나는 스트레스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. 근데 왜 스트레스가 한 곳에 집중이 돼?
면적이.
평평한 금속, 금속과 시멘트 바닥이 맞닿았을 때 얘가 어떻게 작용을 하겠니?
금속이 짜부돼요.
어, 아스팔트를 깔면
아니, 그게 아니라 미끄러질 수 있다는 얘기야.
아스팔트가 짜부되나?
여기 미끄러질 수 있어요.
아,
왜 그래? 왜, 왜 미끄러져?
미끄러.
thread가, thread가
스트레스가 한 곳에 집중되기 때문에 그래. 백 퍼센트 이 면적이 그대로 여기에 닿질 못해요.
네,
이런
여기 울퉁불퉁하잖아.
네, 네.
탄탄하지 않아서.
어. 금속, 금속과 금속이 맞닿아도 마찬가지야. 얘가 백 퍼센트 똑같이 압축돼갖고 최고의 저항력을 유지시키기가 어려워. 다 붙질 못하기 때문에. 이게 완전히 평평한, 완벽하게 평탄한 두 면이 만나서 그것도 직각으로 이렇게 만나야 그게 만들어지는데 그게 불가능하다고 거의. 더군다나 시멘트 바닥이나 아스팔트는 더 그래. 중간중간에 일부러 공간이 있단 말이야. 그게 없으면 소음이 심해져갖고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야, 그게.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새 건물 바닥에다 했기 때문에 얘 보호하는 목적도 있고, 두 번째는 저항력이야.
음.
얘 버텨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나무 패드를 대는 거야. 스트레스의 분산.